네, 안녕하세요. 표가입니다. 오늘 국보 2호. 뭐였지 이름이?
어?
국보, 원각사지 10층.
원각사지 자체야. 옛날에 원각사지 절이었다고 여기가.
원각사지 10층 석탑.
아까 설명해줘 잘 들어야지.
그 국보 2호란, 국보 2호예요.
뭐 이거까지 본 거야, 알았어?
국보 2호. 국보 2호까지 봤네요. 국보 2호. 국보 탐험이 국보 몇 호까지 있을지 모르겠지만 많을수록 영상이 많아지죠. 어쨌든 국보 2호. 비둘기 좀 차. 국보 2호. 어쨌든 국보 2호네요. <laughs> 국보 2호가 정림사지 10층 석탑인데 바로 10층 석탑 공개하시죠. 바로 10층 석탑. 10층 석탑. 기모띠한데? 요즘 국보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정림사지 10층 석탑이거든요.
이거 봐봐, 돌이, 응?
정림사지 10층.
대경아, 봐봐, 돌이 이렇게 막, 물 같은 게 흐른 자국 있잖아. 저게 산성비 때문에 녹는 거라고.
뭐가요?
멋있지, 알았어? 그래서 이거 보호막을 쳐놓은 거야.
유리로요?
비 맞으면 안 되니까.
근데 왜 유리로 해놨는지 알겠어요. 사람들이 볼 수 있게.
봐야지, 그럼.
일단
너무 커갖고 이렇게 찍어서
이런 게 많아요.
아, 그래, 전체적으로 이거 사면이 다 나오게 찍어, 사면이.
많은데 또 와, 진짜 멋있다.
예, 이게 조선시대 석탑 중에 제일 유명한 탑이야, 이거.
뭐 진짜 가장 좋아하는 건데요.
부처상 같은 다 들여다봐.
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국보입니다.
얼마나 멋있니? 예.
오,
예, 여기까지. 이거 이거란 말이야.
국보 2호. 진짜 정말 좋아. 진짜 어떻게 석탑이
이거 물 같은 부처님 같은 거 잘 보란 말이야. 알았어?
돌로 이렇게 탑을 쌓아? 돌로 어떻게 이렇게 탑을 쌓은 거야?
멋있지?
조선시대 사람들은. 이게 10층이야?
엄청 멋있지, 그지, 대경아?
1층, 네, 1층, 2층, 3층, 4층, 5층, 6층, 7층, 8층, 9층, 10층. <gasps> 이렇게. 이렇게.